물물마강 물물마강. 요즘 유행하는 밈이야. 너도 알아둬야 돼.
먹고 사느라 바빠.
<laughs> 이런 걸 알아야 젊은 손님들하고 대화가 통한다고. <laughs>
이제 나이 든 인구가 더 많지 않나? <laughs>
오늘도 엄청 오랜만에 하는 술인데 마지막으로 한 게 이 년 정도 됐어.
그렇게 오래된 게 있어?
<laughs> 아, 찾고 있어? <laughs>
뭐 리큐르? 이런 거?
프랑스에서 만드는 유명한 증류주야.
꼬냑?
말고 아르마냑 말고 그렇게 포도로 만드는 거 말고 사과로 만드는 거 기억해?
아르마냑? 아, 시더? 사이더?
시드르, 뭐 사이더, 그거는 근데 양조주고 그걸 증류한 거 바로 깔바도스야. 이 년이나 되니까 이제 <laughs> 기억 저편에 있구나. <laughs> 삼 년, 삼십 년.
이름이 그냥 깔바도스네?
이름은 Pacory야.
아, 이거 그냥 장르를 크게 써놓은 거야?
어, 예를 들어 꼬냑 헤네시 이런 것처럼. 깔바도스는 세 개의 지역으로 분류해. 에이오씨 깔바도스, 깔바도스 뻬이도쥬, 깔바도스 돔프롱테. 우리가 예전에 다뤘던 불라랑 크리스찬 드루앵은 뻬이도쥬 지역이야. 그리고 르몰통은 돔프롱테 지역이야. 이 Pacory도 돔프롱테에서 만드는데 르몰통이랑 되게 가까워. 지도를 봐도 직선거리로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돔프롱테는 깔바도스 지역에서 유일하게 배를 허용하는 곳이야. 왜냐면 토양 자체가 화강암이 풍화된 곳이라 사과보다 배가 더 잘 자란다고 해. 배는 물이 안 빠지면 썩어버린대. 그래서 돔프롱테의 깔바도스는 배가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야 된다고 규정돼 있어. 그런데 웃긴 게 최소 삼십이지 최대가 없어. 그러니까 어떤 데는 아예 사과 하나도 안 쓰고 배 백 퍼센트로 만드는 곳도 있어. 이 Pacory는 천팔백 년대부터 돔프롱테 지역에서 정착해갖고 살고 있던 가문이야. 그러다 천구백삼십구 년 가스통 Pacory라는 사람이 그리모 농장을 소유하면서 낙농업을 시작해. 처음에는 우유를 얻기 위한 젖소를 키우다가 나중엔 고기를 얻기 위한 육우도 키워. 그런데 그냥 풀만 뜯는 것보다는 사과 같은 과실을 먹고 자란 육우가 더 맛있는 거야. 어차피 땅도 넓겠다. 거기다가 사과나무, 배나무를 쫙 심었어. 그러면 떨어지는 사과를 소가 먹기도 하고 아직 안 떨어진 건 수확해서 술도 만들 수 있고 일석이조인 거지. 사과로 만들면 시드르라고 하고 배로 만들면 포아레라고 해. 근데 이게 프랑스어 발음 들어보면 포아레 이래. <laughs> 많은 깔바도스 농가들이 과실수랑 소를 같이 키우는 복합 재배 농업을 하고 있어. 예전에 크리스찬 드루앵도 소를 같이 키운다고 얘기를 했었거든. Pacory 가족은 점점 낙농업보다 양조업의 비중이 커져. 왜냐면 이 사람들이 만드는 포아레가 맛있다고 소문이 났거든. 처음에는 포아레를 납품만 했는데 유명해지다 보니까 이제는 자기 브랜드를 가져도 되겠는 거야. 그래서 천구백오십구 년에 가스통의 아들인 클로드가 농장을 더 늘리면서 과실수도 더 많이 심어. 지금은 백 헥타르가 넘는 면적에 배나무는 천 그루, 사과나무는 칠백 그루 이상 키우고 있대. 그리고 화학비료를 안 쓰고 다 유기농으로 키우고 있어. 그러다 조금씩 포아레를 증류해서 깔바도스를 만들기 시작하는데 아직도 깔바도스보다는 포아레가 메인이야. 왜냐면 증류기를 갖고 있지 않아. 대신 깔바도스 돔프롱테 지역은 아르마냑처럼 이동식 증류기가 돌아다녀. 바퀴 달린 증류기를 갖고 돌아다니면서 증류해주는 업자가 따로 있는 거야. 아까 르몰통이랑 가까운 이웃 사이라고 했잖아. 참고로 둘 다 같은 증류기를 써.
그리고 천구백팔십육 년 삼 대째인 프레데릭 Pacory가 농장을 인수하는데, 프레데릭하고 그 부인은 공부를 더 많이 했어. 배, 사과에 대한 공부, 술에 대한 공부. 그래서 술 품질이 더 올라가. 그러면서 포아레는 물론 깔바도스 업계에서도 완전히 정착을 했고, 이천십삼 년에 프레데릭의 아들인 사이몬 Pacory가 합류하면서 사 대째 깔바도스를 만들고 있어. 그럼 마셔볼까? 우선 삼 년부터.
아니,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야? 삼 년, 삼십 년?
<laughs> 내가 그 극단적인 차이를 너한테 보여주고 싶었어.
와, 삼 년부터 출시할 수 있구나, 위스키처럼.
어, 그렇지. 그래서 이건 가격도 저렴해. 칵테일 같은 거에 많이 쓸 수 있지.
삼십 년은 좀 비싸?
꼬냑 삼십 년 이런 것보단 훨씬 싸지. Pacory 삼 년이 한 오만 구천 원이고 삼십 년은 이십칠만 원 정도.
싸다.
<laughs> 뭐야 이거 위에 실까지 같이 올라왔어.
내려가.
<laughs> 잘라버릴래?
어, 잘라야 될 것 같아. 왜냐면 따를 때 여기에 인조코르크야.
삼 년이니까. 그런데 이것도 그러면 어떡하지? <laughs>
에이엔에스가 연 표시구나. 사십이 도. 이 칠십 씨엘이 뭐지?
센치리터.
아, 센티리터가 있었어?
어. <laughs> 그러니까 칠백 밀리리터.
이게 예전에 내가 D로 읽은 거 그거지.
어, 맞아, 맞아.
<laughs> 조그맣게 써 있어갖고.
<laughs> 어, 아, 근데 그건 진짜 붙어 있었어. C하고 L이. 음, 색은 옅네.
아, 삼 년인데 당연해.
<laughs>
이거 뭘로 만든 거랬지?
사과, 배.
퍼센트가 있다고 했잖아.
아, 거의 배를 칠십 퍼센트 썼어.
거의야? 왜 거의야?
정확히는 밝히지 않고 있거든. 그냥 과실 향이야. <laughs>
야, 근데 사십이 도 치고는 되게 알코올 세게 느껴진다, 향이.
아세톤 같은 것도 확 있지 않냐?
되게 멀리서도 그게 나. 사과라 그런가?
그치, 사과가 이제 산화되면은 아세트산이 나오거든.
되게 세잖아, 사과 그 산이.
맞아, 맞아. <laughs>
배의 느낌보단 일단 향에서는 사과의 힘이 큰 것 같아.
맞아. 이게 서양배라서 그럴 수도 있어. 어우, 씨, 계속 맡으면 진짜 <laughs> 매니큐어 지워질 것 같아.
달달한 사과 주스 향도 나는 것 같고
음.
군덕내가 좀 있다, 피니시에서. 뭐라고 해야 되지? 사과 오래 묵은 느낌.
음. 그리고 피니시에서 와인 같은 느낌 있지 않냐? 과실주의 느낌이 확 나.
텁텁하지 않은 깔끔한 느낌이야. 어우, 이거 목도 되게 뜨겁고 사십이 도밖에 안 되는데 그 아까 뭐 아세트산?
어. <laughs> 그리고 저숙성이잖아.
그런 게 영향이 좀 있나 봐.
알코올 좀 셀 거야, 느껴지는 게.
사과로 만든 거라 그런지 술 자체가 막 구리진 않은 것 같은데 확실히 숙성이 아직 모자란 느낌이 많이 들어.
그리고 직관적이야. 그냥 과실, 사과. <laughs> 그래서 난이도가 쉬운 편에 속해.
어? 새 거 아니네?
<laughs> 아, 이것도 인조네. <laughs> 조금 더, 조금 더 붉네.
아, 색깔이 달라.
아, 확실히 삼 년의 그 쌩 느낌은 없어.
그 산하고 알코올기가 없어졌어.
음, 와.
배는 딱히 모르겠어, 진짜.
<laughs> 어, 나도 배 모르겠어.
<laughs> 농축된 사과 같은데 사과주 특징인지 그 오래 묵은 군덕내가 좀 난다.
어, 맞아.
근데 향 괜찮은 것 같아.
어, 약간 플로럴도 있어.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너가 이제 플로럴 캐치 능력이 높아졌어. <laughs>
진짜 플로럴은 아닌 것 같은데, 어.
그 화사한 느낌이 있지. 응.
와, 막 뜨겁고 독한 건 없어졌는데, 와, 너무 오래 묵혀둔 막 그런 느낌이야.
오래 묵혔어. 삼십 년 묵혔어. <laughs>
어, 이건 사십일 도야.
아, 도수가 더 낮아?
일 도 낮아.
<laughs> 그래서 그런가? 뭔가 자극 이런 것도 없었고.
아이, 일 도 차이로 <laughs> 도수 문제겠어?
어?
연수 차이지.
맞아, 맞아. <laughs> 그리고 이것보다 좀 더 단맛이 있었고 약간 나무 느낌이 더 있다. 탄닌감도 살짝 있고.
굳이 글쎄 사 먹을 것 같은 맛은 아니네. <laughs>
너는 되게 fresh한 거 좋아하지?
어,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차라리 삼 년이 나은 느낌도 있어.
<laughs> 근데 지금 확실히 그 이십칠 년의 차이가 느껴지지?
어, 느껴지긴 해. 근데
뭐 어느 게 좋다는 취향 문제니까. <laughs>
어, 둘이 섞었으면 좋겠는데.
어? 십육 년짜리 있는데 그것도 맛보여줄까?
중간치가 딱 있네. 그것도 그럼 어, 마셔보자. 근데 순서는 이게 좋은 것 같아. 극과 극을 느껴보고, 어,
아, 가운데를? <laughs>
이런 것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
어, 있어.
아, 그래? 역시 인간은 다양해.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직관적이니까 사과향을 확 느끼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 추천드려.
음. 좀 fresh한 사과 느낌이면 나도 좋을 텐데 <laughs> 분덕내가 싫어서.
음, 진짜 중간 느낌이다. 약간 아세톤도 있고.
와, 어, 진짜 딱 중간인데?
<laughs> 음.
너무 신기한데? 어, 난 이게 향 제일 좋아. 적당히 아세톤 냄새도 나면서 가벼운 사과향?
이게 딱 그거다. 내가 옛날부터 말했던 원액과 오크통의 영향. 시간이 지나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고 했지. 삼 년은 너무 극과 극이고, 삼십 년은 이게 반대로 극과 극이고, 가운데 밸런스 좋은 게 십육 년. <laughs> 십사, 십오 정도.
십육 년은 얼마야? 가격도 뭐 나쁘지 않네.
<laughs> 이건 사 먹을 용이 있고, 이거는 좀 그렇고. <laughs> 아, 맞아.
아니, 맛을 일단 봐야지.
우리 맛 안 봤구나. <laughs>
이것도 사십일 도야.
음.
이거다. 진짜 중간이다.
어.
적당히 라이트한 사과 맛이 나면서도 피니쉬는 좀 진한 느낌도 있고, 어, 너무 좋은데?
혀에 단맛도 남고. 역시 밸런스가 좋아야 돼. <laughs>
맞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게 막 세면 좋긴 좋아. 근데 이게 뭐 내가 항상 찾는 좋은 막 그런 계열이 아니다 보니까 이 밸런스 있는 게 진짜 마음에 든다.
더 마시네. <laughs>
음, 너무 괜찮아. 되게 적당한 사과 맛이 나서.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깔바도스를 했는데 사과나 배는 우리나라 거가 더 맛있거든? 우리나라 사과로 만들면 더 맛있는 술이 나올 것 같은데 문제가 법이지.
난 배가 너무 기대되는데.
그치.
어, 배맛 물씬 나는 증류주가 있었으면 좋겠어.
맞아. 그런데 지역 특산주 세금 혜택을 받으려면 일 년 이하로 숙성해야 돼. 일 년 이상이 돼버리면 브랜디가 되기 때문에 면허도 따로 받아야 되고 지역 특산주 혜택을 못 받아.
숙성이 무슨 상관이라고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법 바뀌어야 돼. 지금 우리나라 법은 좋은 술 못 만들게 하는 법이야. 그런데 또 약간 걱정되는 게 우리나라 사과 배 비싸거든. 그걸로 만들면 너무 비싸지지 않을까?